안녕하세요, 도훈쌤 입니다. 오늘은 BTS 정국님의 헤어스타일을 커트를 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일단은 섹션 먼저 나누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섹션은 일단 사이드 부분은 그냥 우리가 흔히 하는 two block 커트처럼 사이드에 under와 over part를 나눠줄 겁니다. under와 over part를 나눠주고 이제 nape 부분, nape 부분에 후두부뼈 기준으로 섹션을 후대각 라인으로 섹션을 나눠줄 겁니다. 약간 둥글려서 뒤쪽에 섹션을 나눠줍니다. 자, 섹션은 이런 식으로 둥그런 라인이 되게끔 후대각 라인으로 뒷부분에 섹션을 나눠줍니다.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섹션을 나눠주세요. 자, 이렇게 섹션을 나눠주신 다음에 under part를 조금 짧은 듯한 느낌으로 커트를 해줄 겁니다. 길이를 초반에 설정을 해주시고 옆머리가 조금 짧은 듯한 느낌으로 커트를 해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comb cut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렛나루 모양을 좀 어느 정도 만들어 줄 거예요. 좀 깔끔한 라인으로 구렛나루 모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드와 백이 연결되는 요 구간, 후대각 라인으로 섹션을 나눈 구간을 연결을 해서 동일한 길이로 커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뒷부분도 고개를 숙여서 연결을 해서 커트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나눠준 섹션대로 under part가 길이가 다 동일하게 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커트를 하고 옆쪽 라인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라인을 귀가 덮이지 않게 정리를 해줍니다. 구렛나루 길이도 좀 어느 정도 맞춰주고 이 귀 덮이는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under part는 커트가 끝났고 이제 over part 머리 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 길이를 먼저 설정을 해줄 건데요. 앞머리 길이는 드라이를 했을 때 눈선에 걸리는 정도로 커트를 해줄 겁니다. 자, 드라이를 했을 때 눈선에 걸리는 정도로, 눈선에 걸리는 정도로 길이를 설정을 해줍니다. 포인팅으로 커트를 하는 이유는 커트를 했을 때 끝선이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포인팅으로 커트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앞머리를 다 잡고 길이 설정을 동일하게 맞춰서 해줍니다. 자, 이렇게 앞머리 길이 설정을 해주고 이젠 사이드 쪽에 길이를 연결을 해서 커트를 해줄 겁니다. 그냥 영 도 각도로 앞머리 기준으로 그냥 일자로 자르기보다는 살짝 사선 느낌으로 좀 더 슬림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의 사선 느낌으로 커트를 해줍니다. 길이를 연결을 해서 커트를 먼저 해줍니다. 반대쪽 사이드도 동일하게 커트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커트를 해줍니다. 자, 이제 뒷부분은 잘랐던 사이드, 앞머리랑 사이드랑 연결을 시켜놓고 이 사이드에 맞춰서 후대각 라인으로 커트를 해줄 겁니다. 영 도 각도로 각도를 낮춰서 일단 가이드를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후대각 라인으로 하게 되면 라인이 뒤쪽으로 길어지는 형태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밑에 부분도 후대각 라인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자, 반대쪽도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뒤쪽에서 그냥 일자로 당겨서 연결을 해줍니다. 양쪽 다 연결을 해서 커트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커트를 하게 되면 뒷부분이 이렇게 무겁게 커트가 됩니다. 이제 층을 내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 가이드에 맞춰서 각도를 사십오 도 각도로 그라데이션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십오 도로 각도를 맞춰서 커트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커트를 하게 되면 아까보다 더 가벼운 형태가 되게 됩니다. 좀 무거운 느낌이 조금 더 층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돼요. 자, 이제 사이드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Yeah.
사이드 쪽, 이제 뒤쪽에 그라데이션 라인으로 같이 잡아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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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My life depends on trying to figure through, but I can let loose.
각도는 옆쪽으로 square 라인으로 커트를 해줄 겁니다.
Dodging the dribble that they trying to throw my way. I think I figured that them figures out to get you. Let them pull the strings that trigger what you say. Think it's difficult to get out of my brain.
옆쪽으로 square로 커트를 해줄 겁니다.
I wish life went in any other way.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를 해주세요.
But it's all side roads to nowhere.
여기선 이제 앞머리를 뒤로 off the base를 해서 앞쪽으로 무거워지는 형태로 커트를 해줄 겁니다.
And I can find a map that seemed to mark my place. My heart frigid when it's sitting inside that cold air that exists between our lack of shit to say. But I always wanna spend my time with you, even when I'm whack and got no change.
앞쪽으로 무거워지는 형태로 이렇게 커트를 해주세요.
You still sticking here with me. Yeah, you still sticking here with me.
이렇게 커트를 하게 되면 이쪽의 무게감은 아래쪽으로 모여 있는데 이쪽은 살짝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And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Thank you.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You love me.
이런 식으로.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반대쪽도 같은 square 형태로 밑에 가이드에 맞춰서
You love me. Even though I don't make no money, you've been there when the times get ugly.
커트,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You love me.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You love me. Even though I don't make no money, you've been there when the times get ugly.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off the base로 앞머리가 좀 더 무거워지는 형태로 커트를 해주겠습니다.
I'm broke. Oh wait, shit. It's um the second verse, right? I think it goes like, I've been stuck inside this pocket today.
자, 이제 top 부분에 코너를 제거해 줄 겁니다.
The world's in stress.
동일한 베이스대로 들어서 top 부분에 이 코너들을 제거해 줍니다.
I smoke in recess. I turn redundant. I'm a con, I'm ignoring myself. Dancing, I'm a dwelling. She said they telling me I'm the center of all my problems, but I can't complain.
그리고 동일하게 off the base로 이 코너를 정리를 해줍니다.
I ain't a man of my own. I'm twenty-six now, home. I ain't grown. I've been wasting my way to progress, but at least I got your love on my back. You steady making me laugh.
그리고
For that, I gotta thank the Lord above us, 'cause you make me smile when my world look gray.
뒤쪽 부분도 golden point 기준으로 두 삼각도 구십 도로 들어서 지금 앞쪽 부분과 뒤쪽 부분에 이 부분을 연결을 해줄 겁니다.
Laugh when my Santa is blue. My world's no pockets in these words I'm in. Yeah, I'm a scrub, but at least I got you. Yeah, at least I got you. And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다 가운데로 당겨와서
Thank you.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You love me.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연결을 해줍니다.
You love me.
자, 이제 thinning으로 질감 처리를 해서 커트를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Even though I don't make no money, there when the times get ugly.
커트를 했던 각도대로 들어서 thinning으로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You love me. I'm a scrub, but you still love me. You love me. Even though I don't make no money, you've been there when the times get ugly. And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Thank you.
자, 이제 드라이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사이드 안쪽을 쫙 눌러줄 거예요. 자, 사이드 안쪽은 손을 대고 살짝 뿌리를 꺾는다는 느낌으로 손을 살짝 올려서 두피 쪽에 뜨거운 바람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렛나루 부분도 뜨지 않게. 자, 이렇게 손으로 누르는 방법이 있고 롤빗으로 이렇게 손 대신 눌러서 드라이기 바람을 줘서 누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다 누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누르고 이제 윗머리 드라이를 해줄 겁니다. 자, 이제 윗머리는 가르마를 오 대 오로 나눠서 드라이를 해줄 건데, 오 대 오로 나누는 선을 직선이 아니라 대각선 방향으로 나눠주고 드라이를 해줄 겁니다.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저는 롤 드라이로 일단 모발의 흐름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앞머리 부분에 볼륨감을 좀 줄 겁니다. 손을 이렇게 잡아서 뿌리 쪽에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만들어 준 다음에 드라이기 바람을 넣어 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드라이기 바람을 주고 식혔다가 놓으면 이렇게 앞머리 볼륨이 이렇게 생기게 돼요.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볼륨을 주겠습니다. 반대쪽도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이런 모양으로 볼륨이 잡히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르마를 다시 조금 깔끔하게 나눠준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뿌려서 모양을 만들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Summertime fun for you and I. Carefree attitude. Who cares what the people think? It's been turning kinda gray in Southern California, but I'm allergic to the rain. What happened to euphoria? Oh, oh, don't worry about it, don't worry about a damn thing. I'm too excited. Dark liquor with the palm trees. It's